네. 엄지야, 오늘은 에이미 공주랑 같이 자자.
그 냄새나는 입 다물라. 난 으뜸이랑 잘 거니 애가.
뭔 소리야, 나랑 잘 거야.
어, 엄지 오늘 나랑 잘 거야. 어, 나랑 잘 거라고.
아, 나랑 잘 거야. 아, 나랑 잘 거라고.
어쩔 수 없지. 엄지는 그럼 엄지 집에서 자게 하자.
엄지 집?
어.
엄지 집이 있어?
저기 있잖아. 일로 와봐. 일로 와. 저기 있어.
어디?
보이시죠? 엄지 하우스 집.
아, 여기 오빠 방이 아니라 엄지 집이야?
아, 네, 엄지 집이에요. 엄지 집으로 해주기로 했고, 저는 이제 엄지 집에서 새 들어서 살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오빠, 엄지 하우스.
네, 하우스. 어, 하우스.
아, <laughs> 잠깐.
엄지 하우스. 어?
영어로 하우스 쓰려다가 못 써가지고 급히 한글로 바꾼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나는 그냥 우리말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중간에 바꾼 거지.
와, 아, 진짜로?
콜라보레이션.
아, 리얼?
응, 리얼.
아, 진짜?
응, 엄지 집.
어, 아, 그러면은 여기가 엄지 집이라고?
네, 이제부터 엄지 집이에요.
어. 아, 구경 한번 해도 될까요?
어, 네, 살짝 하세요.
아, 네네. 아, 엄지 집 실례합니다.
네.
와, 진짜 개판이네. 개집 다워, 오빠. 진짜 개판이다.
와, 세상에 저렇게 넓고 쾌적한 강아지 집 없다, 진짜.
오빠, 안 되겠다. 아니, 엄지를 저렇게 냄새나고 더럽고 시궁창 같고, 어, 완전 세상 진짜 개판 더러운 돼지우리에서 내가 재울 순 없어, 엄지를.
진짜?
어. 아! 엄지 나랑 잘 거야.
나랑 잘 거야.
아, 나랑 잘 거야.
나랑 잘 거라고.
나랑 잘 거라고!
오케이. 그러면은 엄지한테 이리 와 해서 엄지가 선택한 사람이랑 같이 자기.
어, 공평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지 여기서 엄지야! 자, 그러면은 엄지 불러갖고 엄지가 선택한 사람하고 자는 거예요, 공평하게.
오케이. 엄지가 선택한 사람.
오케이.
오케이, 정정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하나, 둘, 잠깐만!
둘, 왜, 왜요?
오빠, 시작하기 전에 오빠 턱 밑에 숨겨놓은 간식 좀 빼시지.
아, 걸렸어. 아, 완전 개코원숭이구만.
저기요, 정정당당하게 하시죠.
네.
하나, 둘.
잠깐!
왜?
에이미씨, 냄새가 나잖아요.
뭐?
양말에 있는 간식 빼세요. 냄새 다 나요.
하, 에이씨. 걸렸어.
발냄새 묻힐 줄 알았지?
아,
네 발냄새 이렇게 향기롭지 않아.
개코돼지네. 아.
자, 정정당당하게 갑시다.
하나, 둘, 잠깐만!
자! 왜? 왜?
아, 오빠.
뭐?
몸에 소세지 냄새 나잖아. 소세지 빨리 빼.
뭔 소세지야? 소세지 없어.
주머니에 소세지 있잖아.
없어! 뒤져봐.
소세지 냄새는 뭐야, 그러면?
없어, 네가 봐봐.
어? 아, 살에서 나는 냄새였네, 소세지 냄새가? 아, 신기하다. 아, 어쩐지 엄지가 맨날 오빠 핥는 이유가 여기 있었네. 빈간 소세지.
와!
자, 자 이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 리얼.
오케이, 리얼. 하나, 둘, 셋. 엄지야! 엄지야! 저기 뭐 맛있는 거 있냐 저기?
내가 봤을 때 돼지 냄새가 나서 간 것 같아.
아, 소세지 냄새가 들어갔구나.
어, 오빠 방에 돼지 냄새 나가지고.
어, 아, 오케이. 나한테 좋은 생각 났어.
뭐?
지금 딱 엄지 집이 없잖아.
어, 어.
맞지? 그러면은 각자 엄지 집을 만들어.
어.
엄지 집을 만들어서 엄지한테 선택하게 해. 자, 선택한 집에서 그 사람과 살게 하는 거지, 엄지를.
오케이, 딴소리 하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잘 됐다. 엄지 집도 없었는데 엄지 집도 만들고 엄지하고 같이 잘 살면서 선택하게 하고.
좋아. 그럼 엄지집 만들기.
만들까 멍멍 만들까 멍멍 만들자 예예. 자, 이제 이 대결에서 이긴 사람은 평생 엄지와 자게 됩니다. <laughs> 여기서 진 사람은 밤에 엄지 얼씬도 못하게 됩니다. 알겠어요, 에이미 씨?
알겠어요, 돼지씨.
네.
오케이.
어제 해버렸다.
<laughs> 어떻게 만들 거야?
말해주면 안 되지.
오케이, 알았어. 나는,
나는 인터넷에서 응? 설마 옷걸이로? <laughs> 똑같은 거 봤네. 갖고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 그거지? 옷걸이 이렇게 하고 텐트처럼 만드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똑같은 거 봤어.
겹치니까 오빠 옷걸이 피해서 해, 무조건. 가위바위보 이겼다. 자, 안녕하세요.
한 번 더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여러분 강아지 집
한 번 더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집 만들기 디아이와이 시작해볼게요. 자, 그럼 저는 빨리 만들게요. 제가 먼저 끝날 것 같네요.
저는 그럴 줄 알고 혹시 몰라서 박스를 준비해봤는데요. 박스로 집 모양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많이 본 강아지 집 만들기인데요. 옷걸이 두 개랑 박스만 있으면 끝입니다. 아, 거기다가 안 입는 옷. 저기요, 저기요.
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 박스.
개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지금 엄지 안 짖었는데요?
아, 네, 네.
제 목소리 조용해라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열심히 하세요.
자, 일단은 여기 박스 바닥 요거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 옷걸이를 이렇게 꽂아서 X자로 만들 겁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어, 어, 오케이. 여러분, 역시 위기. 위기는 위험한 기회다. 오케이, 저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간식을 발라야지.
저 보이시죠? 옷걸이 이렇게 펴가지고 여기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X자로. 오, 완전 쉬운데? 나 거의 끝났어.
어, 넌 끝났어.
오빠, 언제 만들어?
레시피 뺏겨갖고 지금 구상 중이잖아요.
아, 나는 빨리 만들어서 엄지한테 보여줘야지.
여러분, 급할수록 급할수록 뭐다? 돌아가라. 저는 조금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천천히. 어, 벌써 엄지는 네 집에 관심을 보이겠습니다.
제가 이 상자로 진짜 이쁘게 한번 집을 지어볼게요. 엄지야, 엄지야 들어와, 엄지야 들어와.
오빠 안 들어가는 이유가 뭔지 알아?
뭐
더러워 더러워. 아우 더러워 더러워.
이상한 라임 개그 치지 마시라고요.
아우 더러워.
뭐야?
<laughs> 테이프로 여기 중간 부분을
왜요?
아니? 여기 이제 테이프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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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조용할 거예요 여러분.
음, 음, 음. 말이 돼야.
사실 테이프로만 해도 되긴 한데 저는 좀 튼튼하게 만들고 싶어서 케이블 타이도 이렇게 중간을, 오 짱짱하죠 엄청. 오케이, 정리를 짝. 오 나는 gold hand. Gold hand 하고 끝났어요. 이렇게 했잖아요. 끝에 부분 정리하면 돼요.
좋아, 이걸로 어, 오케이. 벌써부터 엄지가 좋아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종이, 그리고 이불. 벌써 이 종이 벌써 물어뜯고 싶어하죠? 이불도 엄청 좋아하죠? 이 두 가지 이용해서 엄지를 유인해 볼 생각입니다. 지켜봐 주세요. 잘하고 있네. 비웃지 마라.
안 비웃었어. 나 테이프가 웃겨서 웃은 것 같아. 봐봐, 엄청 웃기게 생겼잖아. <laughs>
여러분, 누가 이길지 끝까지 지켜보셔야 됩니다, 진짜. 위기는 위험한 기회다.
자, 입혀볼게요. 오, 짱나.
다크하다, 다크해.
저기요, 안 입는 옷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저기요, 그렇게 안 입는 옷을 쓰면 엄지가 좋아할까요? 저는 제가 입는 패딩, 이 패딩을 희생하겠습니다. 따뜻한 엄지의 겨울을 위해서 제 패딩에 있는 이 솜을 희생하겠습니다.
오빠 미쳤어.
나와라! 미쳤어!
오빠, 엄마가 알면 어떡하려고 그래.
나 이, 이 숨 괜찮아. 나만 축에 벌벌 떠면 돼. 내 몸에 지방을 더 넣으면 돼. 걱정하지 마. 네 거 해. 아직 조롱하긴 이릅니다. 좀 더 지켜봐 주세요. 어떤 작품이 나오는지. 이런 젠장. 여기다가 엄지 모양의 집을 만들 거예요. 귀엽죠? 귀여워, 엄지. 생각대로 되고 있습니다. 저 뭐야? 비닐하우스 아니에요 저거? 검정 비닐하우스. 저기요, 비닐하우스인가요?
에? 끝까지 보세요. 뭐야 저게. 저기요, 뭐 쓰레기 만드세요.
저기요, 말씀이 좀 심하시네요.
와, 이건 진짜 잠이 올 수밖에 없다.
아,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엄지집 만들기 디아이와이!
제발 강아지 집은 그냥 사서 쓰세요. 디아이와이 이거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오빠, 근데 디아이와이 뜻은 알고 쓰는 거셈?
니는 아는 거셈?
나는 알아. 오빠 뜻 뭔데?
나는 원래 몰랐는데 이걸 만들면서 알게 됐어.
아, 진짜?
어.
D
더럽게 힘들다.
I
아이고 힘들다. 하지만 열심히 만들었더니 와 이러노?
Y.
이게 뭐고? 확실히 사서 쓰는 게 좋다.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하지만 저희가 만든 거 진짜 굉장히 개성 있고 귀엽습니다. 한번 네.
놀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소개 먼저.
네, 좋습니다. 저희가 만든 엄지집 소개합니다.
뭐야 저게?
<laughs> 엄지 홍색의 아늑한 실내, 그리고 엄지가 뜯기 좋은 종이 재질, 위를 보면 엄지랑 똑같은 모양의 집. 이것이 바로 엄지의 평생 보금자리.
이름이 뭐? 이름이 뭐죠?
엄지 안에 엄지. 그리고 그 옆에 악의 소굴, 에이미의 이빨. 악의 소굴로 엄지를 초대한다.
와, 아늑하다. 잠 진짜 잘 오겠다. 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실내. 이것은 정녕 엄지를 위해 만든 집이란 말인가?
이름 뭔지 알아요? 이 집 이름?
악마의 집.
아니야.
그러면은 에이미언 하우스.
에이미언 하우스야.
네, 에이미언 하우스 vs 엄지 안에 엄지.
자, 그럼 우리 엄지한테 빨리 고르라고 해볼까?
네,
관심 안 숨겼지?
안 숨겼습니다.
자, 정정당당하게 엄지의 선택은요? 관심이요. 어, 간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간다, 간다. 어?
엄지, 아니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에이미언? 에이미언 하우스?
그, 어.
<laughs>
엄지야 이거 이거 뭐야? 엄지야 이거 뭐야? 엄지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그러고 하면 안 되지.
이거 뭐야? 자, 들어가서 십 초간 있으면 인정? 십, 구, 팔. 엄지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여기 아니야? 좀 별로야?
응, 보자. 응, 응. 응. 엄지야, 여기도 들어가 봐. 들어가.
에, 거긴 너무 어둠의 기운이 있어.
와, 여기 엄청 폭신폭신해.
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며. 그렇게 해도 안 들어가네? 자, 골랐어? 안 골랐어?
야하.
영 아예 들어오질 않네.
아예 들어가질 않는데?
내가 봐도 이게 집이 아닌 거지?
<laughs> 아, 그래 그래.
아니, 기다려봐. 좀 더 기다려봐. 어, 들어갈 거야.
어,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세요.
어휴, 이게 다 뭐야? 이 쓰레기들 좀 얼른 치워.
에? <laughs> 어이, 쓰레기라뇨. 거기서 봐서 그렇지 앞에서 보세요. 엄지 집입니다. 엄지를 위해서 저희가 손수 디아이와이로 만들었습니다, 어머니.
칭찬은 나중에 듣겠습니다. 여기 사왔는데?
음?
파는 거랑 다르구나.
확실히 파는 건 파는 이유가 있어.
어, 튼튼해 보인다.
그리고 엄지가 바로 쏙 들어가네. <laughs>
<laughs> 쓰레기 빨리 치우자. <laughs> 어?
잠깐만, 나 잠바 속 다 뺀 건데?
잠바 날린 거지 뭐. <laughs> 잠바도 같이 버리자.
<laughs> 나 어떡해, 나 패딩도 날렸는데. 패딩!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